VALKYRIE VK zero three ATX 게이밍 PC 케이스 데스크톱 지원, 삼백육십 수냉식 육 점 이 터치 스크린, 탈착식 이백칠십 도 바다 뷰 룸 컴퓨터 케이스 십삼만 구천구백구십 원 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VALKYRIE VK zero three ATX 게이밍 PC 케이스 데스크톱 지원, 삼백육십 수냉식 육 점 이 터치 스크린, 탈착식 이백칠십 도 바다 뷰 룸 컴퓨터 케이스 십삼만 구천구백구십 원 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VALKYRIE VK zero three ATX 게이밍 PC 케이스 데스크톱 지원, 삼백육십 수냉식 육 점 이 터치 스크린, 탈착식 이백칠십 도 바다 뷰 룸 컴퓨터 케이스 십삼만 구천구백구십 원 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VALKYRIE VK zero three ATX 게이밍 PC 케이스 데스크톱 지원, 삼백육십 수냉식 육 점 이 터치 스크린, 탈착식 이백칠십 도 바다 뷰 룸 컴퓨터 케이스 십삼만 구천구백구십 원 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